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통일맞이의 초대 이사장을 역임했던 이재정입니다. 늦봄 문익환 목사님을 생각하면서 통일맞이의 사업을 돕기 위해서 이 후원의 밤을 마련했습니다. 남북 통일 문제를 바라볼 때 우리는 언제나 주변 국가의 문제, 특히 미국과의 관계, 일본과의 관계, 중국하고의 관계, 러시아와의 관계, 특히 한반도를 둘러싼 열강들. 그러나 사실 문익환 목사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그런 주변국들과의 관계라고 하는 정치 외교적 관계도 중요하겠지만 또 우리 국가의 정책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남북 관계를 그야말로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통일이란 걸 뭘로 생각할 거냐 하는 그 첫 출발을 우리에게 중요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문익환 목사님은 우리에게 통일은 됐어. 통일은 이미 우리들 가운데 시작된 거야. 여기 이 자리에서 이루어진 거야 하는 그런 말씀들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잠꼬대 시에서 보면 그야말로 기차표 한 장 들고 나는 기어코 평양을 갈 거야 하신 그런 고백, 그런 어떤 신념을 표현해 주신 것이 오늘 우리가 해나가야 될 통일운동, 특히 통일맞이를 통해서 해나가야 될 통일운동의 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021년 그야말로 우리는 새로운 통일의 역사가 한반도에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이루어가는 역할을 할 것을 다짐하면서 오늘 이 밤을 아름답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통일맞이에 희망이 있고 길이 있습니다.